또로로로로. 오씨. 감히 내 친구를. 올 테면 와봐라. 내 친구가 또. 올 테면 와보시지. 학살, 학살, 학살. 오. 뭐야 이건 또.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여긴 절대 지나갈 수 없어. 절대 지나갈 수 없단다. 아우, 죽을 뻔했네, 씨. 얼마나 여기 더 있어야 되냐?
좋아요, 박사님. 여기에서 좀 가려놨다가 다시 합류하세요.
또로로로. 워든 프리맨 또 뭐야? 얍.
오래 걸려서 미안해요. 함께 싸우다가 좋았어요.
아무튼 다시 박사님을 따라오세요.
뭐,
이제
너가 뭐 떠나든 말든 나는 상관 안 한다잉.
오세요.
수트 먹고 가야지. 땅따당 땅따당. 불러오는 중.
잠시만요.
왜? 뭐, 임마. 문 열어. 뭐, 잠시만요.
이런. 아!
아, 뭐하니?
끔찍했어요.
아, 얘기가 앞이구나. 앞에를 잡아야 되지? 수류탄은 안 된다.
오세요.
수류탄은 안 됩니다.
지상병력 주목.
뭐야, 뭐야, 뭐야. 계단에 끼면 안 되지.
임무 완수 실패는 곧 외계로 영구히 추방되는 처벌로 연결된다. 코드 강조. 희생, 응집, 좋아. 탄압. 보안 통제실을 또 찾았어요. 와, 모스맨 박사님 어디 계시나? 아하. 찾았어요.
찾았어요.
하! 꼼짝 못하겠지?
저 친구는 이 포탑에게.
이런. 어서 가요, 박사님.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되겠죠?
응, 안 돼. 뿅.
어서요, 박사님.
뭘.
이 문을 봉쇄할게요. 이제 돌아갈 수 없어요. 저기 있어요. 얘기하는 건 저한테 맡기세요. 나가려면 그녀가 필요할지도 몰라요.
여보세요? 정말 알릭스? 프리맨 박사님? 여긴 어떻게 왔어요? 당신과 브린에 대해 다 알고 있어. 뭐라고? 지금까지 쭉 콤바인의 첩자 노릇을 했더군.
첩자 녀석.
도대체 무슨 말이야? 젠장! 물러서 못 쓰면 우리가 들어간다. 믿어주지 않아도 좋아. 하지만 네 아버지를 보호하기 위해 난 최선을 다했어. 입 다물어. 아직은 당신이 필요해서 참는 거니까. 이 텔레포트의 좌표를 변경해서 여기서 빠져나갈 계획이다. 거봐, 결국 우리의 목적은 똑같잖아. 이미 견조기가 젠 릴레이를 emulate하도록 프로그램했어.
입 닥쳐.
내 아버지의 연구를 훔친 거잖아. 내 연구이기도 해. 그리고 브린 박사님께 너희 아버지가 이 프로젝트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인물이라는 걸 보여주었어야 했어. 그만해. 박사님 저기 봐요. 제 아버지예요. 여기로 모셔올게요. 일라이 박사님은요? 당신은 빠지시지. 클라이너 박사님의 실험실 좌표나 입력하고 있어. 하지만 텔레포트실로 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잠겨 있어요.
입력하고 있어.
제가 맡을게요.
내 친구.
어서 가요.
뭐 여기 졸라 많네, 포탑이. 저 친구 혼자 도망갈 것 같다. 도망가면 안 돼.
세상에, 이걸 갖고 일하고 있었단 말이야? 도대체 얼마 동안이나? 아니, 나도 처음이야. 물론 어떤 걸지 짐작은 했어. 그래서 처리하는 방식이
이건 못 여네?
아빠, 여기에요. 오래 걸려서 죄송해요. 그동안 많이 아프셨죠?
아이씨.
내 걱정은 마라.
피었네.
야, 주디스. 고든과 알릭스가 널 구해줬구나.
얜 배신자입니다.
글쎄요, 그건... 박사님, 정말 걱정 많이 했어요. 좌표를 말해요, 모스맨 박사.
콤바인 포털이 이렇게 생겼구만. 생각했던 것보단 작군.
안 풀어주냐 저거 근데?
서둘러요, 모스맨 박사.
죽을 것 같은데 이 아저씨?
클라이너 박사님?
그래, 알릭스, 어디 있니?
여긴 노바 프로스펙트예요. 처음으로 젠 에뮬레이션을 실행하려고 해요. 준비되셨어요?
아주 완벽하게 준비되었단다.
좋아요. 우선 아버지부터 가실 거예요. 준비가 거의 다... 무슨 일이지? 잠깐만요. 이걸 다시 손봐야겠어요.
어? 야!
안 돼. 그만둬. 뭐 하는 거야?
이봐!
미안하지만 이 방법뿐이야. 안 돼. 다시 돌아와요, 아빠!
알릭스, 무슨 일이야? 주디스!
안 돼!
어떻게 된 거야?
애초에 저거를 일단 풀고 얘기를 해야지. 꼴추더라.
띠용.
클라이너 박사님, 그들을 막아야 해요.
누굴 막으라?
이런, 이 좌표가 어딘 거야? 근데 자바를 어디로 데려간 거야?
아까 그 아저씨랑 같이 갔겠. 오.
박사님, 엄호해줘요. 포털을 다시 설정해야겠어.
이런 미친 씨, 맨날 꾸준 일은 날 다시.
박사님, 포탑을 이용해요.
어? 내 친구들 또. 이야. 어디로 들어오냐 근데? 어디가 입구냐? 여긴가? 어디로 뚫고 들어오는 거야? 저쪽에도.
준비하세요. 지금 오고 있어요.
아, 절로 오네. 얘들아, 이쪽이 아닌가 보다. 저쪽인가 보다. 뭘 준비해 근데? 아, 이쪽에도 온다. 야. 이쪽으로 올 것 같다. 아이, 미친. 아, 이거 뚫리는 벽이구나. 내 포탑은 건들지 말아라. 건방지게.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내 포탑을 건들지 말란 말이다. 어? 이런. 내 포탑은 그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 어? 내 포탑은 그 정도로 무너지지 않는다고.
젠장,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진짜 더럽게 오래 걸려. 아, 지겨워. 총알 소거 좀 하고 올게요. 총알도 없네.
거의 다 됐어요.
아, 진짜 오래 걸리네. 애들도 안 오고.
몇 초만 더 있으면 돼요.
씨, 뭐 몇 초야.
좋아요. 끝났어요. 어서 여기서 나가요.
조혜련 같이 생겨가지고. 어디로 가야 돼?
볼수록 불안한 수치네요. 좋아, 박사님. 준비됐어요.
나는 너희가 오기를 무척 기대하고 있네.
가자. 네 자리는 없어. 네 자리는 없다니까.
박사님, 어서요. 들어가요.
들어왔잖아. 아, 포탑도 같이 간다. <laughs> 포탑도 같이. 오, 어디가, 어디가, 포탑.
기다려요.
포탑도 같이 가겠지? 같이 가야 되는데? 오, 안 돼.
스스로 우리가 해냈어요.
아니야, 포탑이 없어졌잖아.
클라이너 박사님은요?
아,
박사님, 우릴 꺼내줘요.
포탑.
알릭스? 고든? 이럴 수가. 어떻게 여기 왔어? 언제 온 거야?
왜 그러세요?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다시는 너희들을 못 볼 줄 알았어.
방금 통신한 애는 누구야?
저희도 실패할까봐 걱정했어요. 우리가 이동할 때 텔레포트가 폭발한 것 같았어요.
물론 그랬었네. 그리고 그 여파가 일파만파 퍼져나갔지. 그런데 그건 일주일 전의 일이야.
무슨 말씀이세요? 박사님과 저는 방금 도착했다고요.
응?
신기하군. 아주 느린 텔레포트를 개발한 것 같아.
일주일이 지났구나.
이건 아주 새롭고 흥미로운 연구감이야.
일주일이라.
약 먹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요?
많은 일이 있었다. 자네가 노바 프로스펙트에서 일으킨 전투를 계기로 시민들이 반란을 시작했다네.
아버지는 어떻게 됐어요?
그게 제일 문제일세. 보르티곤트에 의하면 그가 요새에 갇혀있다고 하더군.
아버지를 구해야 돼요.
바니가 그런 목적으로 벌써 작전을 시작했다네. 그리고 자네가 아끼는 친구도 며칠 전에 도착했지.
와, 무사했구나. 잘했어.
오, 로보트네, 로보트.
그래, 이제 알겠지. 희망이 없는 건 아닐세.
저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살고 싶네요.
박사님, 응답하세요.
바니?
박사님, 거기 계세요?
그래, 바니. 그리고 더 이상 혼자가 아닐세. 알릭스와 고든이 방금 도착했어.
뿅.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때 죽은 줄만 알았어. 요새를 공격하기 위한 집결지를 계획하고 있는 중이야.
오.
프리맨 박사님과 저는 먼저 가세요. 저는 클라이너 박사님을 좀 더 안전한 곳으로 모신 후 따라갈게요.
오호.
돕겠다는 사람은 말리지 않겠어. 야, 이런 적이다!
저기다.
빨리 가! 계속해!
계속해.
자, 박사님, 얘기 들었죠? 클라이너 박사님이 괜찮아지시는 대로 따라갈게요.
잠깐만, 라마르를 두고 갈 수는 없지.
아니, 이 책은 왜
그 녀석이 어디로 갔을까?
아, 이런.
라마르 어디 갔어?
먼저 떠나세요. 여긴 제가 맡을게요.
알겠습니다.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
박사님, 몸 조심하세요.
아, 이쪽이구나.
클라이너 박사님, 시간이 촉박해요.
일로 가야 돼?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걸세.
L1 헤드크랩을 또 구해냈네요. 주위에 널렸다고요.
테디는 한 마리.
테디는 한 마리뿐일세. 자, 반시민만 오늘 빠르게 깨야지, 빠르게. 아, 이게 빠르게 못 깨는 데인데? 제 기억에 여기는 이게 뭐야? 여기는 저격하는 애들이 있는 데인데? 야, 씨, 미친. 아, 괜히 총알 낭비했네. 아, 길을 또 헤매고 있네. 길이 어디냐? 아이씨, 문을 열 거면 미리 얘기를 하든가. 뾰, 전 또 뭐야? 어머. 오, 오, 잘 가, 안녕. 아씨, 또야, 이거?
어디 또 가는 길이 있을 텐데. 아, 여기 있구나, 길이. 아우, 씨. 엘리베이터 안 되네. 뭐야, 이거. 아, 또 길이 어디냐. 아, 여기구나. 불러오는 중. 저 뭐냐? 뭐야, 총 쏜다? 아, 니네가 그, 야.
아, 박사님, 이렇게 딱 맞춰 오시다니.
아, 뭐냐? 삐용, 삐용. 말을 하다 말다 좀 말아라, 저 아줌마는. 씨. 짠. 오, 여기는 처음에 기차 타고 왔던 그곳인데. 오, 오.
박사님,
프리맨 박사님, 박사님을 따르겠어요. 프리맨 박사님이 여기에 계시니 일이 진척될 수 있겠군요.
좋다. 너희를 거두도록 하겠다. 내 길이 어디니? 난
최대한 도와드릴게요, 박사님.
길을 찾거라. 내가 길을 모르겠구나.
우리가 필요한지 알고 싶네요, 프리맨 박사님.
그러니까 길을 찾아달라고. 이거야? 길이? 아닌데?
박사님, 당신이 결정하세요.
나는 길을 모르겠구나. 아씨, 진짜 모르겠는데?
우린 당신과 함께 있어요, 프리맨 박사님. 도움이 필요하신지 알려주세요.
길을 찾으라고. 길, find the way. 어? 이게 뭐냐?
와, 나 진짜 길 모르겠는데? 뒤로 가야 되나, 다시? 팀 따라오는 중. 아, 여기 뭐 사다리가 있다. 안 따라온다, 얘들. 아, 뭐 길 찾다가 또 이거 날 새겠네. 뭐야, 쟤는 또.
병력 침입 생산구역 8 병력 잔존 병력 봉쇄.
문이 열렸네. 문이 열렸습니다.
지뢰 파편을 조심해요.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
안 터지네, 이거. 오!
지뢰 파편을 버리지 마세요, 박사님. 그걸 사용해서 콤바인과 싸울 수 있어요.
이미 졸라 터졌네. 오!
지뢰 파편을 조심해요. 여기저기 널려 있어요.
떨려 있어요.
지뢰 파편을 버리지 마세요, 박사님. 그걸 사용해서 콤바인과 싸울 수 있어요.
싸울 수 있어요.
지뢰 파편을 치워버리지 마세요. 지뢰 파편을 모아두었다가 필요한 곳에 박아서 사용할 수 있어요.
되게 화를 내고 있어, 어디.
잡았다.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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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우리의 종말은
맛이 어때?
여기가 문이냐, 안 돼? 안 열려. 또로록 또로록. 오,
기다려요, 프리맨 박사님.
스트라이더. 아, 얘 미친. 졸라 아픈데? 아이, 미친.
오, 메딕이다, 메딕.
키트를 받아.
더 없냐?
지뢰 파편을 조심해요. 옆쪽에 널려 있어요.
삐빕, 삐빕. 지뢰가 되게, 아, 배야.
날 엄호해. 여기 보충 좀 하세요.
나니? 헐? 삐빕. 오, 여기 지뢰 있다.
여기요, 보충 좀 하세요.
삐빕.
메디키트를 받아요.
메디키트를 받아요. 길이 없다, 근데? 야, 비켜.
죄송해요.
비키라고. 아, 씨, 길이 없다, 진짜. 아, 여기 있나? 불러오는 중. 지금 몇 시야? 12시 반이구나. 아, 오늘은 모니터 세팅하느냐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